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겨울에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부터 꾸안꾸룩, 그리고 연말룩, 다양한 컬러감을 활용한 꾸꾸룩까지 총 10개의 코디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함께할 쇼핑몰은 우리 당당이들도 잘 알고 계신 리치무드입니다. 이 리치무드에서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 구독자 이벤트 통 크게 10명 준비해주셨다고 하는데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 중에 갖고 싶은 아이템 하나 포함해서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영상에 소개된 제품들 모두 5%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쿠폰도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쿠폰 사용하셔서 구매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소개된 리치무드 메이드 부츠컷 데님이 있는데 이게 신상이라고 해요. 완전 초초초 신상. 그래서 지금은 얼리 버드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얼리 버드 특가로 추가 5% 할인된 금액, 물결 쿠폰 5%, 추가 5% 할인 들어가서 10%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바지 맛집 리치무드에서 내보인 부츠컷 데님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얼리 버드 할인 놓치지 말고 구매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룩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니까 놓치지 말고 집중해서 따라와주세요. 첫 번째 룩은 크롭 기장에 엄청 오버하고 박시한 그레이 컬러의 후드티를 매치해봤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허리 이렇게 끈이 포인트인 삥줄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해봤거든요. 제가 가성비 아우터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패딩 베스트 그레이 컬러를 이번에 블랙 컬러로 한번 입어봤는데 엄청 박시한 오버핏 후드티에다가 이렇게 걸쳐도 편안하게 잘 맞았고 이렇게만 입으면 깔끔하고 예쁘긴 한데 전 여기다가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진짜 따뜻하게 <laughs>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바라클라바의 컬러 배색이 들어가 있는 장갑을 착용해서 룩을 완성해줬습니다. 두 번째는 안에 기모가 엄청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블랙 기본 티셔츠를 입었는데 얘가 기본인데도 여기 밑단이 굴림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과하지 않게 딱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굴림 티셔츠인데 여기다가 워싱이 좀 과감하게 들어가 있는 블루 컬러의 데님을 착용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잖아요. 여기에다가 우리 겨울의 베이직 아이템 코트를 한번 걸쳐볼 건데 이렇게 블랙 컬러의 롱코트를 걸쳐줬거든요. 트렌치코트 형태의 깔끔한 코트인데 베이직한 아이템들끼리 매치를 했는데 하나하나 매력이 있는 아이템들의 조합이라서 이렇게만 입어도 엄청 멋스럽고 좀 세련된 느낌이 들거든요. 특히 이렇게 머플러로 색감 포인트를 한번 주면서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번 룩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블라우스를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여기 허리 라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 여기 핀턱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여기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가니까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목 부분에 머플러가 세트예요. 그래서 딱 연말에 착용하기 좋은 블라우스인데 여기다가 중청 컬러 여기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가 있는 부츠컷 데님을 연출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핏감이랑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이 바지가 할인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봐보세요. 여기다가 블랙 컬러의 롱코트를 매치해봤는데 방금 보여드린 룩이랑 똑같이 롱코트에 데님 착장인데 느낌이 좀 사뭇 다르잖아요. 비슷한 아이템을 선택하더라도 어떤 핏에 어떤 아이템을 매치를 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특히나 저는 이번에 겨울 느낌, 연말 느낌을 뿜뿜 내고 싶어서 이렇게 체크 패턴의 베레모랑 빅 백을 매치해가지고 훨씬 더 좀 세련되고 시크한 분위기로 룩을 마무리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오버핏 맨투맨에 그레이 컬러 트레이닝 조거 팬츠를 매치해봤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위아래 둘 다 기모가 진짜 빵빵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체크 패딩을 매치를 해봤는데 얘도 부피감이 되게 큰 편이라서 기모가 들어간 맨투맨, 기모 조거 팬츠, 빵빵한 패딩까지 진짜 너무너무 따뜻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컬러감 맞춘 목도리에 어그 슬리퍼까지 귀엽고 발랄한 캐주얼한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졸귀! 지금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워머가 들어가 있는 목폴라 위에다가 그레이 컬러의 크롭 가디건을 레이어드 해주고 밑에는 종아리 반 정도를 덮는 체크 롱스커트를 매치했는데 이렇게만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겨울에는 다리가 휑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슬림하고 약간 주름이 자글자글 지는 게 매력적인 레그 워머를 착용해줬어요. 이런 게 되게 빈티지한 룩 만들기 너무 찰떡인 아이템인데 이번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매치를 해줬고 저는 여기에 볼드한 체인이 들어가 있는 로퍼를 한 개 매치해줬습니다. 여기 아우터는 이렇게 차콜 컬러의 울 자켓을 코디해줬습니다. 제가 자주 선보이는 룩은 아닌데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고 겨울에는 사실 따뜻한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보온성도 살리면서 빈티지한 룩 만들고 싶은 분들 이번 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룩 너무 예뻐.
이번에는 핑크 컬러의 오버핏 꽈배기 가디건을 입어봤는데 이렇게 더플 단추로 되어 있어서 귀여운 매력이 들고 모자가 진짜 여러분 너무 귀엽거든요. 컬러감도 너무 러블리하고 그래서 이 러블리함을 살려서 베이지 컬러의 캉캉 스커트를 매치해봤는데 딱 겨울에 상상할 수 있는 러블리 로맨틱 룩이잖아요. 여기 컬러 포인트로 민트 컬러 패딩 가방 그리고 체스트넛 컬러의 어그 부츠를 신어가지고 룩을 완성해줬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당이들은 미안하다 사랑한다 드라마를 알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나오는 임수정님 룩 같은 분위기 모르는 분들은 검색하지 마세요. 욕먹기 싫어. 검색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만 입으면 추우니까 안에 히트텍 입어서 더 따뜻하게 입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아까 입었던 그 히트텍을 그대로 이너로 착용을 하고 어깨 부분에 노르딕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를 착용해줬습니다. 거기다가 진짜 뽀얀 예쁜 컬러감의 코듀로이 핑크 팬츠를 매치해줬는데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위에다가 저는 올겨울 바라클라바를 잘 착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베이지색 바라클라바랑 동일하게 베이지색 어그부츠를 <laughs> 착용하고 차콜 컬러의 떡볶이 코트를 매치를 해줬습니다. 굉장히 따뜻하고 이 코트가 생각보다 가볍거든요. 떡볶이 코트인데 생각보다 가볍고 오버한 핏감이라서 저한테도 되게 편하게 잘 맞습니다. 저희 매니저님이 제가 이걸 쓰니까 화나 보인다고 하는데 화난 거 아니고 심술난 거 아닙니다. 다만 좀 어색할 뿐이에요. 이번 룩은 완전 연말 그 자체 레드 아이템 퍼를 이용한 룩을 만들어 봤는데 목에 이렇게 halter neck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레드 컬러의 티셔츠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부츠컷 기억나시죠? 그 부츠컷을 컬러 다르게 이렇게 흑청 컬러로 입어봤고 여기에다가 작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소장하고 있는 당당이들 많을 것 같아요. 블랙 컬러의 뽀글이 퍼 자켓을 입어봤는데 여기에 스틸레토 힐, 실버 컬러의 귀걸이, 실버 컬러의 미니백까지 해가지고 완전 연말 그 자체 시크하고 섹시한 그런 느낌으로 룩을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느낌 어때요? 마음에 드나요? 이번 코디 옐로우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깔맞춤 코디를 준비해봤는데 빈티지한 체크 패턴의 오버핏 셔츠에다가 안에는 이렇게 기장감이 긴 기본 티셔츠를 매치해서 셔츠 아래로 살짝살짝씩 화이트 컬러가 보이도록 매치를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건 짙은 베이지 컬러의 카고 팬츠거든요. 근데 리치무드에서 올 봄부터 되게 핫하게 판매가 됐던 진짜 계속 스테디셀러였던 카고 팬츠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겨울 버전으로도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함께 맞춰서 입어봤는데 여러분 너무 귀엽죠? 제가 옐로우 컬러의 룩을 많이 입지는 않는데 이렇게 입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감이 예쁜 룩에는 화이트 컬러의 패딩을 걸쳐서 코디해주면 무난히 잘 어울리면서도 예쁘게 완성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패딩이 가격대가 진짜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듣기로 4만 원대인가? 정말 가성비가 좋게 따뜻하고 폭신하게 이렇게 나온 패딩이라서 가성비 패딩 찾고 계셨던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바지 밑단이 스트링으로 있어서 조거도 연출이 되는 팬츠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핏에 맞게 조절해서 입을 수 있으니까 이 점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빼놓으면 안 되는 게 겨울에 손 시려우니까 이렇게 컬러감 들어간 귀여운 장갑까지. 오늘 입어본 마지막 착장은 양기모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엄청 두께감 있고 엄청 박시한 검정색 후드티에다가 겨울에 이거 꼭 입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체크 패턴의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줬는데 일단 이 후드티가 너무 귀엽거든요. 사이즈가 엄청 넉넉하고 벙벙한 핏감이라서 누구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핏감이고, 전 여기에 이렇게 장갑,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장갑이랑 어그슈즈까지 해서 귀엽게 룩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추우니까 여기에는 체크 바지랑 컬러감을 맞춘 주황색 컬러의 패딩을 매치해줬는데 제가 방금 입었던 그 착장의 하얀색 패딩 있잖아요. 그거랑 얘가 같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달라요. 빅사이즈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패딩이라서 그런지 사이즈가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아까 입었던 게 1사이즈였다면 얘는 조금 더 큰 완전 오버한 핏감의 2사이즈예요. 근데 제가 이 사이즈를 입어도 막 앞바호 빼서 입었다 이런 느낌 절대 아니고 그냥 적당히 루즈한 느낌, 적당히 오버한 느낌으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이 컬러감이 진짜 미쳤어요. 오렌지 브라운 컬러. 그리고 이렇게 밑단이 two-way로 되어 있어서 추울 때는 이렇게 다 잠궈져 있고 조금 더 멋부려도 되겠다 싶은 날에는 열어서 귀엽고 발랄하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룩 완성!